빛나는 최씨네.
쭉 내려봐, 윤서야. 아니, 윤서 빼봐. 아, 아, 아. 오, 나온다, 나온다. 다시 더 세게.
야, 징검다리.
오, 지금 다리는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테이블이라고. 어? 은서도 왔어? 이거 캠핑 테이블이래. 아빠 빼볼게. 엄청 큰데 이거?
아빠 나 여기 들어가고 싶어.
어? 이렇게 매는 건가 봐, 요새. 그치? 열어봐. 그래서 열어봐.
아빠 나 이거 들어가고 싶어.
거기 못 들어가지. 그래서야.
응?
봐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못 들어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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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지고 있잖아. 윤서도 하나 가지고 있잖아. 뭐야 이거? <laughs>
싸우기 놀이 하자. 싸우기 놀이. 야, 요, 언니야.
어.
이거 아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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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됐다 윤서야. 우와.
어, 그건 의자야?
일단 이거 끼는, 오, <laughs> 일단 앉아봐.
의자야? 의자야?
둘 다 앉으면 부러지지 않을까? 오, 오, 버티긴 버티네? 윤서야 잠깐 일어나봐. 우와, 버티긴 버텼어. 둘 다.
여기 끼는 거야?
어, 기다려봐.
아니, 어, 여기 끼는 거네.
음. 어, 맞아. 거기다 끼는 거야. 어이구. 이거 끼는 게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빠 이거가 안 돼요.
빼놓고. 이거?
어. 어.
어? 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어때? 봐봐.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진짜 버티긴 버티네, 윤서를. 설명서 같은 건 없나? 어떻게 끼는 거야? 이렇게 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게 몇 킬로?
엉덩이 깨야 오징어. 아빠.
음?
태워. 우와. 태야. 태야.
어, 이거, 이거 끼는 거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이거 끼는 건가 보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끼보자.
짠, 짠, 강아지 멍멍 난 강아지 멍멍 나 강아지 멍멍멍.
이거 무슨 노래야?
강아지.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앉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앉으면 부러질 것 같은데?
응.
부러지는 거 아니야? 부러질 것 같아, 윤서 앉으면. 아, 이건 아닌 거. 너 방금 뺐어? <laughs>
음, 아빠 직접 못하는데.
아빠 아닌데? 이렇게 테이블 맞지? 이거 이거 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 봐.
엄마, 어? 우와, 엄청 높아.
오, 맞아, 엄청 높아. 생각보다 이거 뭐 이게 삐죽하지가 않은데?
이거 빼고요.
근데 자꾸 이거 앉으려 하지 마. <laughs> 위험해.
이렇게 안 되면 되겠지.
맞아, 그렇게 앉으면 돼.
음,
아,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응?
이거 이거 끼는, 밑에 이거 끼는 거래, 윤서야.
아, 아, 맞구나.
아니, 맞아.
내, 나는 이쪽 할게. 우와.
음, 저쪽 해, 윤서가.
어, 엄마 인자가 혼자 뺐어.
이렇게. 봐봐, 이쪽 봐봐. 아빠 보여줄게.
아하.
봐봐. 이거 여기 있지, 이거 있지.
우와, 엄청 높아.
이거 여기 넣는 거다.
아. 이걸.
맞아, 이렇게 끼는 거 같아.
아빠 이제 안 돼.
여기 빼면 윤서가 껴? 알았어? 응, 껴, 윤서가. 응. 껴, 그래. 빼. 아. 응.
아빠 인자고, 아빠, 아빠 인자 봐봐.
어? 힘도 좋아, 그거 뺐어? 껴, 그냥.
응.
자, 마지막 여기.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요. 마지막 요. 은수야, 이게 뭐야?
이렇게 끼는 건가 보네. 그 슬리브면 여기 사람이 올라가던데.
이게 뭐야? 여기에 불이.
어, 아니, 이렇게까지 하는 거라 그랬어, 윤서야. 기다려봐.
와, 나 여기 이렇게 누우면 되겠다.
거기 누운다고?
어.
윤서 진짜?
어.
리뷰에서 눕긴 했는데 그러면 부서지지 않을까? 안 부서질 것 같아?
어, 안 부서져. 봐봐. 안 부러져.
진짜로?
봐봐. 기도, 기도, 와. 이, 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까?
이 끼는 거래.
으아!
여기 들어온다고? 윤서가?
아니, 여기.
여기는 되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어때, 은서야?
아니, 나도요.
은서도 할 거예요? 은서 들어보세요.
와, 여기. 아, 아빠 이렇게 올려주세요. 아, 와, 여기 이렇게 앉으면 돼. 아빠.
여기, 여기 앉는다고?
음.
어? 은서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여기다 이제 뭐 거는 거야.
음.
놀이 같은 거, 놀이기구 같은 거.
지음, 지음, 지음.
우와, 버티긴 하는데 십 몇 킬로 버티는 거긴 한데 이거를 지금. 오. 우와. 은서야, 괜찮아? 여기 올라가도? 은서까지 올라가면 대박인데 이거? 은서, 아유, 위험해 그거는. 은서 여기 올라와봐.
어, 여기, 여기. 아빠 여기, 여기로 해줘.
이렇게? 여기 들어간다고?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laughs> 응. 잠깐만, 아빠 해줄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안녕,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봐. <laughs> 이게 뭐야?
아빠.
나와, 나와, 나와.
우와, 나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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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은서도 하고 싶어? 은서도 해보고 싶어? 이거 침대 같은 거야 그럼 이거? 일로 와봐 은서. 아빠. 은서 밑으로 찍어주세요.
아.
<laughs> 기다려봐 은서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왜 무서워? 무서워? 살살 하면 돼. 안 괜찮아. 안 될 거야?
음, 언니는 잘하는데.
알았어.
아빠 도와줘.
언니 하는 거 봐봐. 그러면 여기 봐봐. 손 치우고 발.
아야, 아빠 아파요.
응. 어디? 아, 손?
아니야, 나 태어나다.
들어가봐. 얼굴 들어가. 쏙 들어가 얼굴.
<laughs> 아빠 이렇게 어떻게 들어?
<laughs> 우와, 쉬기 쉬는데. 응.
여기에 점프 점프하면 되겠다.
아니, 점프 점프하면 안 돼, 이거는. 이렇게 해서 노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 빼봐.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서 빼놔야겠다, 이거는.
응?
은석이 올라와 볼래, 그럼 은석아, 여기?
깨워 이랬어.
은석이 올라와 볼래?
언니 봐봐.
아니, 에이, 한 명만, 한 명만.
아니야, 아니, 내가 보여주라고.
어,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렇게 앉고 이렇게 누우면 봐봐.
어. 어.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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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버티긴 하는데.
아빠 나도 여기 누우고 싶어.
어, 어, 은서도 올라와봐. 아빠 잡아줄게. 올라와봐. 응.
대표님 이게 아 이걸 이걸 놔두는 거구나. 봐봐.
<laughs> 어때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봐.
괜찮아요?
아빠 이렇게.
자, 일로 내려와세요. 어?
아빠 이렇게. 음.
맞아. 이렇게 건, 컵 거는 건가 봐.
어, 여기 이상한다.
잘 버티네. 잘 버티긴.
여기 이렇게 징글다리.
잘했어.
자,
난 할 수 있는데.
윤서 해볼까? 그럼 아빠랑 같이 빛나는
새치네.
윤서도 빛나는 오케이.
빛나는 새치네. 음.
이제.